안녕하세요. 꿈의 집 TV입니다. 오늘 꿈의 집 TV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위치부터 말씀드리면 강원도 양양군 현남면 임호정리라는 곳입니다. 여기 택지를 개발하면서 제 뒤에 보이는 것처럼 이게 전원주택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집을 아직 짓지 않은 택지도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주변부를 천천히 살펴보면서 현장 안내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제가 앞서 전원주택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마당에 잔디가 이렇게 예쁘게 깔려져 있는 전원주택이 세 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앞쪽으로는 아직 그 집을 짓지 않은 뼈대만 있는 그 택지가 지금 세 필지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전체 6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방향은 이쪽이 동쪽입니다. 그래서 저 앞에 보면 약간 이렇게 튀어 있는 곳, 저쪽이 그 원포리 해변이 되는데, 여기 지금 오늘 해는 있습니다만 날이 조금 좀 흐려서 저기 그 바다의 그 수평선 모습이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저쪽이 그 트인 바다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그 해송림들이 쭉 병풍처럼 자리하고 있어서 바다의 수평선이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요 그 바다 조망권은 이렇게 나오고요. 요 옆으로 뭐 집들이 한 서너 채 이렇게 앉아 있고 뒤쪽으로는 소나무 숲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요 도로, 여기가 이제 그 진입 도로인데, 여기를 그 6집이 나누면은 한 45평씩 이렇게 지분을 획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 앞에 그 수평선 보이는 거 지금 차가 하나 지나가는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은 주문진 또 강릉 방향으로 가게 되고요. 저희가 7번 국도입니다. 지금 차들이 막 올라가는 저 왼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인구 죽도를 지나서 하조대를 지나서 양양 읍내 쪽으로 올라가는 7번 국도가 멀지 않은 곳에 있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논들이 쭉 펼쳐져서 탁 트인 시원한 광활하게 펼쳐지는 평야 같은 느낌을 주는 곳에 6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집들이 이렇게 나란히 앞을 바라보고 있으니 조금 좀 조망을 좀 가리는 듯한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만, 옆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제 바다를 조망한다거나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그래도 아쉬움을 조금은 좀 달래주는 그런 그 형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거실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바라보면 또 이렇게 뭐 이 앞이 확 가린다거나 그런 여건은 아니고요. 이쪽으로 우측으로도 이렇게 그 소나무 숲이 있어서 산책을 하거나 하기에 나름 괜찮은 그런 곳에 위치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는 지금 안을 들여다볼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2개. 여기가 지금 이쪽이 안방입니다. 그런데 보면 안방에도 저렇게 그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거실 쪽인데 거실과 그 주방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 이쪽이 이제 작은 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정화조 각 세대별로 갈려져 있고 주차 공간 이렇게 나오고요. 뒤쪽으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공간. 그래서 저문으로도 그 안으로 내왕이 가능한 그런 스타일로 꾸며져 있습니다. 세 집이 거의 비슷하게 꾸며져 있고요. 대지의 넓이는 얼핏 비슷해 보입니다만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 제일 그 앞단이 한 203평쯤 되고요. 제일 뒷단이 230평쯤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그 집을 짓지 않은 곳, 요 세 필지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약 200평에서 조금은 차이가 납니다만, 그 여기 도로집은 요거 45평씩 그 포함을 해서 약 한 240평에서 250평 언저리가 되는데, 분양 금액은 2억 3천입니다. 그리고 저기 지금 저 뒤에 그 전원주택 세 채가 있는 저곳은 그 집을 포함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3억 6천 이렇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 또 매물 정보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그 일러 드리도록 하고, 여기가 뭐 맨 앞단이니까 맨 앞단의 조망이 제일 시원하겠죠. 저는 만약에 그 손님들이 계시면은 이 자리 제일 먼저 추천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보면은 바다가 나름 조금 더 가까워 보이고, 이렇게 그 이쪽 우측서부터 좌측으로 시원하게 탁 트인 조망을 그 갖춘, 그리고 이 앞에는 뭐 농림지역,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절대농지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가 들어와 가지고 뭐 건축행위를 한다던가 해서 이 앞을 시야를 가리거나 할 일은 앞으로도 뭐 평생 없다 라고 보시면 되고, 옆에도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예쁘장한 전원주택이 자리하고 있고, 이쪽으로는 동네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소개해드리는 부동산 매물은 여기 그 택지로 분양을 하는 곳 그 세 필지, 그 다음에 저기 이미 지어져 있는 전원주택 세 곳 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여기 드론으로 또 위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안내는 이렇게 마칩니다. 자, 양양군 현남면 임호정리의 탁 트인 뷰를 자랑하는 보시는 것처럼 전원주택 세 채와 그 앞에 필지, 세 필지 전체에 6가구가 들어올 수 있는 곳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빨간색 테두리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옆에서 돌면 이렇게 그 약간씩 단차를 두고 뒤쪽이 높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 아래쪽이 지금 보시는 곳이 주문진 읍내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경리 해수욕장, 그 다음에 원포리 해수욕장, 그 다음에 저기 살짝 삐져나온 곳이 남해, 그리고 위로 쭉 올라가면은 양양 읍내, 그리고 뒤에 보이는 도로가 동해고속도로인데 고속도로의 영향은 거의 받지 않습니다. 소나무 숲이, 뒤에 숲이 아주 울창하기 때문에 찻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다시 이제 원래 자리로 돌아왔고요. 여기를 중심으로 뒤쪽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앞서도 잠깐 단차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걸어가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 원포리 바다 쪽으로 보면은 넓게 펼쳐진 농림지역의 논들이 광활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다시 원위치했고요. 옆으로 또 돌면서 보면 우측으로 그 소나무 숲이 길게 이렇게 그 약간 바람막이 역할을 하는 듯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와서 한번 또 볼까요? 앞쪽에 와서 보면은 집들이 나란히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쭉 한번 빠져서 뒤에 전체적인 모습 주변 살펴보고, 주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집들이 많거나 한 아주 동네가 크게 형성되어 있는 곳은 아닙니다. 주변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보고, 저기 원포리 해변까지는 직선거리로 딱 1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걸어서 나가면은 뭐 한 10여 분이면은 충분히 나갈 수 있는, 바닷까지 나갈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이제 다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상세한 매물 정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지나갑니다. 자, 광활한 뷰가 나오는 임호정리의 전원주택과 택지 위치 정보는 임호정리라는 곳이 이 양양군 전체에서 보면은 제일 하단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경계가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여기가 이제 아래쪽이 강릉시 주문진 읍이고 바로 위에가 이제 지경리인데, 지경리하고 이렇게 붙어 있는 동네가 임호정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옆으로 입암리, 앞쪽으로는 원포리, 그리고 위로 조금 올라가면은 이제 그 제 사무실 있는 남해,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양양 시내, 그러니까 읍내에서 군청이 있는, 우리가 늘 출발하는 군청이 있는 읍내에서 오실 때는 요 7번 도로를 따라서 오시면은 하조대를 지나고 죽도 인구를 지나서 남해를 지나서 원포리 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고요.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에서 수도권에서 오시게 되면은 양양 JC에서 동해고속도로를 타고 여기 남양양 IC까지 오셔서 지경리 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한 3, 4분 거리 정도밖에 안 되고요. 여기 남양양 IC에서 여기까지 직선거리로 한 700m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를 조금 넓혀서 보겠습니다. 아까 뭐 드론 영상으로도 앞서 살펴봤습니다만, 여기는 도로가 이렇게 그 지분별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일개, 그리고 제일 앞단, 그 다음에 뒤쪽에 집이 세 채가 있는데, 요 집을 제가 바깥에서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마당에는 전부 다 이렇게 잔디들이 깔려져 있습니다. 주변에는 이렇게 뭐 집들이 한 채, 두 채, 세 채, 네 채, 요쪽에 한 채, 그리고 여기 잘 지은 전원주택 두 채 이렇게 돼 있고요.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이 너머, 고속도로 너머 쪽에 축사가 있었는데 그건 이사 갔습니다. 벌써 한 2년 전에 이사를 가서 그런 거 영향 전혀 받지 않고요. 그 다음에 요 뒤쪽에 아까 그 설명드렸습니다. 고속도로가 지나가는데 여기 숲이 너무 그 울창하고 뒤쪽으로 고속도로가 살짝 깔아앉아 있어서 크게 찻소리 안 들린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그 지적도를 보면 여기는 색깔이 고동색 나는 거 아시죠? 계획관리죠. 여기는 이렇게 그 농림지역 색깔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뭐 집이 이미 지어져 있으니까 의미는 없습니다만, 요 앞에 아직 그 집을 짓지 않은 곳에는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40%, 용적률 100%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를 아까 그 드론 영상으로 이제 지적도하고 반대의 모습이죠. 제가 차를 여기다 세워놓고 요 집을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까지 내려와 가지고 이 앞을 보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로 지분 확보를 하시면 되고, 주변은 소나무 숲으로 이렇게 울창하게 둘러쳐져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 살펴보면 앞서서 설명드린 대로 반복되는 얘기지만 계획관리 지역에 아직 요 세 필지는 집이 없기 때문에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고요. 뒤에 세 필지는 집이 지어져 있어서 지목이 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로 하시면 되고요.
건축물 대장 맨 앞에 제가 앞서 그 창가에서 걸어가면서 보여드렸던 건축물 대장을 보면은 경량철골 구조에 2022년 올해 3월 달에 소유권 보전, 그러니까 사용승인이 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71.71제곱미터, 그래서 22.2평 정도 됩니다. 여기는 그 계획관리지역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매물 정보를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남면 임호정리라는 곳에 토지 면적이 아주 정확하게 칼로 자른 듯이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맨 앞단서부터 계산하면은 242평에서 맨 뒤에 단이 뒤에 집이 277평 정도 됩니다. 도로집은 45평 정도를 포함했을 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건평은 앞서 금방 보신 대로 그 22.2평 건평이 나오고요. 지목은 집이 있는 뒤에 그 세 필지는 지목이 됩니다. 앞에 세 필지는 지목이 임이고요. 가끔 그 우리 그 손님들께서 이제 혼동하시는 게 왜 지목을 먼저 바꿔놓고 집을 짓는 거 아니냐, 아니고 그런 거 아니고요. 이민 상태에서 집을 짓고 난 다음에 사용승인이 나면은 사용승인이 나는 날 바꿔서 건축물 대장이 나오는 날 지목이 대로 바뀝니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이고 건폐율과 용적률 말씀드렸습니다. 도로 접해져 있고 여기는 상수도 전부 다 들어옵니다. 방 그 욕실 2개와 2개입니다. 경량 철골 구조의 단층 구조이고 앞서 보신 대로 사용승인 2022년에 났습니다. 조망 좋은 언덕배기 토지에 이렇게 나란히 배치를 했습니다. 원포리 해변까지는 정확하게 한 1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동해고속도로 남양양 IC 한 3분 거리 됩니다. 여기 한 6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매매가는 토지만, 앞에 그 세 필지 토지만 있는 곳은 2억 3천이고요. 뒤에 제가 아까 3억 6천이라고 걸어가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주택은 3억 5천입니다. 그리고 맨 뒤에 집이 거기에 면적이 조금 넓기 때문에 아마 3억 6천 뭐 아니면 3억 7천까지도 계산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그 토지를 평당 한 100만 원 정도를 지금 산정을 해가지고 요 가격이 나와 있는 거거든요. 참고를 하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고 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